이거를
메뉴가 준비되면 알림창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와, 이제 보드게임 가지고 올까요?
네, 좋아요. 약간 너무 도파민 넘치는
리을에 다 이렇게.
이렇게 싸먹기 하는 거예요. 만약에 여기에 제가 두 개를 놨어요. 근데 여기에
색깔 뉴비에게 먼저 기회를 드리죠.
오케이, 좋아요. 무슨 색 하시겠어요?
저는
엄청난 혜택을 주는 것만.
저 남는 거 할게요.
파랑할게요.
초록색을 입으시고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요? 저는 그럼 검은색 할게요.
뭐야, 이거 파란색이 탐나는 게 아니었어요?
그냥 말한 거예요.
난 파란색이 탐나서.
좀 무채색이 좋아가지고.
눈치 챙기다 주사위야? 너 6이다.
1, 1. 2, 2, 2.
눈치 챙기다. 1 나쁘지 않아? 5, 5.
이거는
1, 1. 어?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흔드는 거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아찔한 눈 맞지?
아, 너무 무서웠어 방금.
<laughs> 아무 말 없이.
다음부터 이제 돌리면 흔드는 거. 이거는 이번에는 안 굴린다고?
저건 4지. 이거 이상한데, 이상한데, 이상한데.
이거는 진짜 문제 있다.
다시 돌릴까? 다시 돌릴까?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흔들, 흔들. 노리는 것 같은데?
아니, 내가 봤을 때 이거 고수야.
응. 그러니까 봐봐.
손 컨트롤이 엄청 좋아.
이렇게 흔들었어, 이렇게 흔들었어.
2,000 years later.
뭐나?
개천재. 내가 안 논다 했지.
안녕.
아, 하나.
정산합시다. 7만 원.
운빨 망게임. 오해 미쳤는데요, 지금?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른다.
4야. 와, 죽었다.
말도 안 돼, 진짜. 아, 이건 진짜 아니지.
3 나와줄 수 있잖아.
운빨 망게임.
3 나와줄 수 있잖아.
운빨 망게임. 아니, 이거는 아니지. 마지막에 8만 원이 눈앞에서 날아가는데 이게 맞습니까?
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다. 그러면 전 2만 원이요.
둘 다 나쁘지 않대, 지금. 말도 안 돼.
8만 원 가져왔으면 너 1등인데.
8만 원 가져왔으면은 눈앞에서 놓친 1등.